미디어 환경 다변화로 지상파, 특히 지역 방송이 본래의 역할을 수행하기가 힘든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분권화 시대, 지역방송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고 헌법상 지역민의 지역정보 접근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은혜 기자입니다.
폭염이나 한파에 힘겨워하는 사람들, 각종 사건, 사고나 지역 축제, 지역마다 굵직한 이슈가 있어도 중앙 언론을 통해 다뤄지는 지역은 이렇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인터넷 동영상 서비스 오티티와 모바일을 통한 정보 소비가 늘면서 지역 방송은 더욱 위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 분권이 시대적 과제로 논의되는 지금 지역 방송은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중앙 언론들의 감시 역할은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지역 분권화가 제대로 되게 하는데 지역 방송이 첫 번째 현 시점 역할 수행이 있는 것 같고요.
권한이 강화된 지방정부를 견제하고 지역이 가진 다양성을 지키고 유통시킬 수 있는 고유의 역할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디어 환경이 지역에서 생산한 정보를 충분히 지역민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제도적으로 처방해 주지 않으면 맛있고 달콤한 정보를 추구할 터이고, 정작 지역민으로서 살아가는 데 필요한 반드시 섭취해야 될 정보를 섭취 회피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막는 제도적 지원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원을 마련할 수 있는 방안이 갈수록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런 지역 언론의 공익성 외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방안이 강구가 돼야 됩니다.
지역방송을 포함한 공영방송의 기본적인 공급 의무를 지키고 지역정보 접근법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헌법과 규정부터 정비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는
지역의 지상파 방송들, 공영방송들이 가지는 기본적인 공급 의무가 있고요. 방송 환경이 굉장히 많이 변했다고 해서 이런 하나하나의 소중한 매체들을 우리가 방기하는 것은 정책적으로 별로 바람직스럽지 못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써 놓으신 대목이 몇 군데 있습니다.
한국방송학회 지역방송특별위원회 주관으로 마련된 지방분권화 시대 지역방송 위상정립과 활성화를 위한
중앙방송사들 그 열 분이셨는데요. 올해 상반기
정책 결정의 폭이 넓어지고 수위가 커졌을 때 지역방송이
연속 토론은 앞으로 통합방송법 개정 방안과 지역선거방송 심의와 제도 개선 방안도 모색할 예정입니다.
토론으로 읽는 형식으로 발표문으로 발표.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